수술하러 가자 이제.
왜 멈춰있지? 중성화하러 가는 도중에 차가 꺼져버렸어. 순한 놈.
그렇지, 들어가라. 잡다.
엄청 심해.
<laughs> 따뜻하게 현관에서 하루 지내고 내일 아침에 중성화 수술하러 가겠습니다.
이야, 고양이들. 샤, 오늘.
수술하러 가자 이제.
왜 멈춰 뒤에. 가다가 차 멈출 뻔했어요.
차가 고물이야. 이제 바꿀 때가 됐어. 갑자기 갑자기 그래요?
들어와도 그냥 나빠.
아니야, 안 먹혀. 시동이 꺼진 상태야. 저기 이 핸들이 안 먹혀.
아, 핸들이.
브레이크가. 왜 그러지? 어제 한번 그러더라.
나
희한하네. 오늘도 그러네.
덕삼이 중성화하러 가는 도중에 차가 꺼져버렸어요. <laughs> 개가 한 마리 있네.
순둥이네, 이거.
야.
안녕하세요, 사모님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장님.
그 새끼. 3kg짜리.
그래.
나왔어요. 예.
미안하다, 덕삼아. 니네 엄마랑 오래 살아라, 우리 집서. 어, 미안, 미안.
왜 힘이 이렇게 없어?
새끼인 게. <laughs>
너무 작다, 근데.
사모님. 하얀 놈은 쉽게 잡아, 아니, 어렵게 잡았는데 얘는 쉽게 잡았거든요.
일로 와. 옆집 개구만. 일로 와. 여기는 아직 깡촌이라서 이렇게 내놓고 기르는 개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위험하기도 하지만 시골이라서 좀 정서가 다른 것 같습니다. 에이, 귀여워. 다른 강아지가 왔어요.
야, 지금 있어? 이쪽에 있다.
어? 웰시코기 아니야?
또 이놈 숨거리네.
응? 일로 일로 일로. 순한 놈. 겁 많은 얘야. 응? 겁쟁이네. 아, 위험한데. 위험하다, 임마.
차에도 왔다 갔다 이렇게.
어우, 예뻐. 어우, 예뻐. 쉬어라, 쉬어.
큰 애들이 10kg.
좀 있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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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고생했다. 덕삼이. 아이고, 고생했어.
고생하셨어요. 덕삼이 꼬리는 휘어있지는 않고 끝에만 살짝 C자로 이렇게 휘어있네.
짧아?
뭐 Z자는 아니고.
그렇죠. 이제 이 끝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아, 이렇게 이렇게구나. 짧아진 게 아니라 이렇게.
작은 편이야.
태생이 짧은 것 같다.
꼬리가 자리가 말았구만.
아, 덕삼이 고생했어.
미덕이가 워낙 비실거려갖고 엄마가 네가 영향을 받았나 보다. 우리 미덕이 얼른 와. 너 어디 갔다 왔어? 뭐 오래 오셨네.
이건 덕산 거 하루 29만 2천 원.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성공 됐네요.
예, 감사합니다.
갖고 올게. 감사해요, 사모님.
자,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. 모르겠네.
엔진 좀 점도가 좀 더, 외모도 봐. 엔진 오일을 갈아야 돼. 지금 색깔도 안 좋아.
아니, 엔진오일 문제 아닐 수도 있어. 스마일이다, 스마일.
숨어야 되겠네.
냉각수 문제는 아니겠지? 냉각수가 로우에 있구만. 이거 불 안 붙나? 어이구. <laughs> 오, 오. 아니, 누가 이렇게 넣어.
이렇게 넣어.
<laughs> 그래요? 아이, 냄새. 이 차로 고양이 한 14마리 강의까지 중성화했고,
많이 했지.
나랑 누나 운전 연습하고, 사촌형, 사촌 동생, 이모.
14마리 했지.
멀쩡하긴 한데. 몇 시간 이렇게 놓고.
혹시 모르지.
밥을 좀 이따 여기다 놓자. 이거 하나 빼고.
난로 틀어놔가지고 따뜻해요. 이따가 밥이랑 물 챙겨주면서 덕삼이도 꺼내볼게요. 저기 미덕이, 연이, 노루 셋이서 탐색하고 있어요. 지금 덕삼이는 온실 안에 있고 나머지 이제 셋이서 겉돌고 있습니다. 덕삼이. 초초는 이불 덮고 있네요. 더 자라. 자, 밥을 한꺼번에 많이 주고 약은 추루로만 하루에 2번 주려고요. 너무 왔다 갔다.
문 열어놨다.
응. 아이고, 코가 다 까졌네.
저 코빼기 봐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가자, 아빠.
응, 가자.
얼굴 많이 다쳤네. 다칠 것 같아서 빨리 가야겠습니다. 빨리 가자, 아빠.
아.
다치겠다, 다치겠어.
두 개 다 섞어갖고 줘야. 밥에다 붓게? 위에다 붓고 섞을까 또?
이게 어디에 좋다고?
영양제잖아. 이빨.
뭐야, 동충하초? 나보다 좋은 거 먹네. 구내염에 좋은.
망덕이면 좀 줘야겠어.
나보다 영양제를 많이 먹는 고양이들이.
음식 무섭겠네. 오, 네 인생을 위한 거다 이놈아. 그래 알았어.
저렇게 밥이랑 물, 그 약이랑 추루, 영양제까지 뿌려줬고요. 또 따뜻한 온실에서 회복을 시킨 다음에 문을 열겠습니다.